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금일자 영상은 도지코인 때문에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금일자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도지는 단기적으로 락업 물량 해제 이슈와 락업 물량 소각 이슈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라는 정보를 입수를 해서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분명 말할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도지코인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도지코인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폭발적 장대 양봉이 분명히 나와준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현재 부근에서 큰 장대 양봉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금일자 영상에선 지금의 차트와 제가 금일자 영상에선 지금 차트의 단기적인 타점과 도지코인 재단 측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락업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지난 금요일 영상에서 제가 이백육십오 원 반등 지점을 말씀드리고 단타로 목표가 이백구십 원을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으로 따라오신 분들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전부 축하드립니다. 이런 타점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남겨놓은 제 번호로 도지키퍼 이렇게 미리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제가 타점이 나왔을 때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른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도지가 삼백구십 원 부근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이백구십 원 부근까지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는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홀더분들 아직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도지가 소각 일정도 남아있고 이더리움 강세도 아직 끝나지 않아서 이는 도지가 한 차례 더 오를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비트가 고점에서 조정이 있으면서 도지도 조정이 나와줬는데요. 긍정적인 부분은 도지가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인데 이더리움의 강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거래량도 꾸준히 유지 중이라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인데요. 가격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지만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건 개미를 털고 매집 구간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이 왜 중요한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칠월 중순 삼백구십 원까지 찍은 뒤에 이어진 조정이 이십일 이평선을 밑돌면서 오십일 이평선 이백구십육 원, 백일 이평선 이백구십사 원 아래로 눌려 있습니다. 네 개 이평선이 이백팔십 원대 후반에 뭉쳐 있어서 방향이 정해지면 힘이 실리기 좋은 구조죠. 볼린저 밴드 상단은 접히고 중심선이 머리 위에 걸쳐 있어서 여기서 몸통을 올려붙이면 단기 추세가 반전될 수 있습니다. 먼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봤고 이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제가 입수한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가실 텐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도지코인 재단이 가지고 있는 락업 물량을 해제 및 소각을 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재단이 바라보는 목표가까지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혹시 락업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백만 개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그중 이백만 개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삼백만 개의 물량은 재단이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락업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락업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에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 바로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즉 재단의 목표가랑 우리의 매도가가 같아야 되는데요. 이게 바로 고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걸 모르고 우리가 들고 있으면 락업 해제 당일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순식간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실제로 제가 재단 쪽에서 입수한 공식 문서인데요. 여기엔 락업 해제 일정, 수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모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중요한 부분에 제가 마스킹 처리를 따로 해놓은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절대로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자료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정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락업 또는 소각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 전화번호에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업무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까 이 번호로 키퍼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락업 해제 일정 재단 문서 원본 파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 가지고 있으면서 왜 매매하지 않고 공유하냐, 진짜 매매를 하고 있는 게 맞느냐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수익 화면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한 달 투자금 약 천만 원으로 수익률 칠백오십일 퍼센트, 총 수익 칠천칠백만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 수익률이 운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실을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특히 혼자 감정 섞인 매매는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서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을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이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직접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딱 오십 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만 나던 계좌 우상향시키고 싶다, 딱 이런 분들만 상단의 번호로 키퍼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지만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급하게 타점이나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자료 정리, 영상 촬영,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는 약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수익 자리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요. 매일같이 코인 타점과 제가 입수한 정보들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습니다. 구독을 해주셨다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수익률 설명해 드리자면 칠월 승률 팔십칠 퍼센트, 수익률 삼천삼백삼십육 퍼센트, 유월 승률 팔십이 퍼센트, 수익률 천칠백팔십 퍼센트가량 달성하면서 특히 유월에는 전쟁 이슈로 장이 어려웠던 와중에도 천칠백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 안겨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안 믿긴다, 거짓말 아니냐 하시는 분들은 직접 들어와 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진짜 나가셔도 좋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시거나 소통방에 타점까지도 받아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키퍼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근데 혹시 이런 게 이해가 잘 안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지표인데 보시면 이렇게 타점을 쏴주는 지표예요. 이렇게 초록색 신호가 나왔을 때는 매수 신호, 빨간색 신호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건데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나왔을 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링크에 지표라고 문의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딱 삼 초면 됩니다. 삼 초. 영상마다 딱 삼 초만 투자하시면 이 칠백오십일 퍼센트 수익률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들 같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